Quadra kill, pentakill, 포탑을
반갑습니다. 구사입니다. 자, 오늘의 탑마이는 바로 말자 새끼입니다. 근데 제가 칼레비를 들었거든요. 이 육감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무리 봐도 정글할 때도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거 이 왜 맞냐. 자, 알파로 일단은 살살 패줍시다. 자, 딜교 개쌉 이더. 자, 타워 안 맞는 선에서 거리 주면은 알파 들어갈 거예요. 요렇게. 자, 나쁘지 않죠? 저거 이제 킬각 볼 수 있습니다. 자, 패시브 쌓는 순간 바로 이렇게 그냥 알파 그리고 패시브만 맞춰도 죽습니다. 근데 이거 웨이브가 개 아깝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월형이 갱 왔죠? 나이스합니다. 근데 풀이 있어요. 이거 알파 못 눌렀습니다. 개까비. 자, 이제 이 친구가 알파 거리 자체를 안 줘요. 개쌈 노잼이죠. 저 공허충, 자, 벌레를 조련하는 말자 너무너무 챔피언이 거지 같습니다. 하지만 마스터이도 벌레죠. 자, 이거 각만 준다면은 오케이, 바로 이렇게 공 끼고 존나 패요. 탈론이 왔지만 다행입니다. 자, 이거 저 탈론 쉐키 한번 해볼 만하죠. 탈렙이 돌았고요. 돌아오는 Q 씹었는데 까비. 자, 그냥 거리만 주게끔 앞으로 나갔다가 이렇게 개패버리면 됩니다. 얘 궁 없잖아요. 그냥 마이보다 궁 쿨이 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개 달달하죠. 자, 칼라이비 탑마이 하는데 말자가 나온다? 그럼 개이득이에요. 근데 미드는 좀 어려워요. 약간 미드는 뭐랄까 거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저는 좀 어렵습니다. 자, 집 안 갔어요. 왜냐? 궁이 있으니까. 한번 딜교 살짝 해볼게요. 개패줍니다. 최대한. 제 궁이 있어가지고 더 이상 못 때렸습니다.
자, 이제 워익님이 이거를 봐주시면 좋을 텐데. 워익님 여기 말자 있어요. 오신다, 오신다, 오신다. 살살 낚아보겠습니다. 근데 탈론을 못 봤어요. 까비. 말자 풀 빠졌죠? 자, 여기서 중요한 거, 말자 나무 위키 쳐서 스킬을 들어갑니다. 자, 궁쿨이 몇 초인지 정확히 알아야죠. 자, 140초 나왔습니다. 자, 거리만 주면은 바로 플래시로 들어갈 거예요. 얘 궁 없잖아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
적을
자, 타워 한 대 세레모니로 쳐주고요. 자, 사실 못 잡는 줄 알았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쫄았어요.
처치했습니다.
자, 2등 많이 봐야죠. 최대한 봐야 됩니다. 최대한. 여기서 타워 채굴까지. 자, 이제 제가 플래시도 없고 해가지고 이렇게 무작정 뛰어갈 수밖에 없어요. 싸우려면. 자, 저 정도 피면은 집 안 가면은 뭐겠어요? 사망이죠. 워익님이 지금 레드 쪽에 있는데 top에 온대요. 신기합니다. 자, 말자 노텔. 워익님 오셨습니다. 최대한 때려줘요, 최대한. 달달 싸고요. top이 맛집인 거 아신 거지. <clears throat> 워익님이 걸어오는 우리 벌레 챔피언을 저렇게 실피로 만들어버렸어요. 오케이, 저건 그냥 제가 가서 잡으면 되죠. 놀라 뛰어간 다음에 빨대빙! 이상한 거 봤고요. 자, 일부러 죽어줬습니다. 말자도 먹고 살아야죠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복수해줘야죠. 자, 궁이 있어도 필요 없어요. 왜냐? 수은사잖아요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말자 만나시면은 모랑 가고 바로 수은 올리시면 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참고하세요. 자, 말자가 지금 또 여기 오고 있는데, 탈론이다. 자, 무시하고 갑니다. 전 수은이 있잖아요. 이 잘 큰 마이 누가 막을 건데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탈론이 아마 돌거북 먹을 때 스킬을 써가지고 쟤도 들어올 수가 없었을 거예요. 아타칸 챙겨주고요. 분수도 나오죠 이제.
자, 이번에도 top을 좀 압박을 해봅시다. 르블랑이 올까요? 오네요. 자, 저봐 발라놨죠? 자, 말자 바로 타겟팅 변경합니다. 우리 말자는 그냥 갭해주면 돼요. 궁도 안 쓰는 거 봐요. 궁도 있는데. 자, 탈론까지. 아유, 왜 커서가 풀리냐? 까비요. 자, 이렇게 첫판 말자 벌레 대 벌레의 대전 제가 이겼습니다. 마스터이가 왜 벌레냐고요? 눈가리가 7개거든요. 자, 이제 곧 있으면 슬슬 마스터 올 때 됐죠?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세요. 자, 두 번째 판은 바로 오른입니다. 근데 비교하다가 와드 하는 순간 바로 이렇게 갱에 맞아서 뒤져버렸네요. 자, 오른이 저 W 스킬이 정말 세거든요. 저거 할 때 알파 쓰는 게 그나마 딜교를 제일 손해를 덜 봐요. 저거 없으니까 또 대포 먹고 딜교. 나쁘지 않은 딜교죠. 자, 패시브를 쌓고 때리는 게 제일 좋은. 자, 이 W 뺐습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안 죽어요? 아, 평타 한 대에 죽어 이거? 이게 평타 한 대에 죽을 줄은 몰랐습니다. 너무 아쉬웠어요. 밀어주세요. 제발. 제발. 아, 얘 나랑 플래시 같이 도는데? 제발! 어? 살았죠? 자, 031 마스터이 아주 귀합니다. 자, 이 개같은 렉사이 끝까지 쫓아갑니다. 감정적으로 게임해야 됩니다. 예, 잡아줬고요. 오, 저 도굴꾼 새끼 저거. 자, 세주아니가 오니까 맞아줍시다. 알파가 없어서 어차피 맞을 수밖에 없어요. 아, 이거 실수했다. 자, 미드 싸울 때 한번 붙어봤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요? 자, 이거 안 닿여가지고 르블랑으로. 오케이, 나이스. 이거 렉사이로 봅시다. 알파코 돌린 다음에 세나 보고. 오케이, 나이스. 아, 굉장히 오랜만에 빤스킬 했습니다. 여기가 바로 마스터이죠. 슥싹까 슥싹까.
이렇게 한타가 개판이야.
아군이
자, 이제 이 오른 구인수가 나왔잖아요. 뭐 없습니다. 아까 그렇게 제가 힘들게 못 잡았던 이 뚱땡이 새끼 그냥 잡죠? 너무 꼬셔요 정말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마스터이는 한타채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서 이제 게임 다 비벼진 겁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른 새끼 아까 그 라인전 때 마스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돼요. 공 돌면 킬이죠? 너무 달달하고요. 2차까지 밀어주겠습니다. 자, 집 가면은 이제 경계가 나오겠네요. 자, 레드는 당연히 제가 먹어야죠. 이거는 탐켄치가 렉사를 데리고 갈 거라 생각해가지고 좀 늦게 들어갔는데 데려갈 거 바로바로 데리고 가지. 자, 이 돼지 새끼 녹여주고요. 살살 녹죠. 자, 다시 오른 한번 암살해봅시다. 알고 있나? 와든가? 뭐야 이거. 자, 개패면 됩니다. 오른 살살 녹아요.
당신이
모린수 경계가 진짜 탱커한테는 완벽한 템이에요. 자, 르블랑도 W를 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잡으면 됩니다. 점화 바르고요.
당신
그럼 분신이 뭔지 확실히 알 수 있겠죠. 아, 그 펜타킬 하나 먹고 진짜 마스터이가 한 번에 완개한 게 너무 좋았습니다. 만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거 한번 붙어봐야죠. <clears throat> 자, 마스터이 풀템이죠 거의. 도란검까지 포함해서. 자, 들어갑시다. 마무리 개패줍니다. 아무한테나 알파 써도 다 죽어요. 찬양하라 쓱싹가 쓱싹가. 자, 라인전을 개처발렸지만 그래도 GG. 4명 다 죽어요. 오른님 잘하시네요.